대구시는 십이월 칠일 대구 텍스타일 콤플렉스에서 자원봉사자의 날과 자원봉사주간을 맞아 올 한해 지역사회를 위해 애써주신 자원봉사자들의 노고를 격려하고자 제이십육 회 대구자원봉사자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제이십육 회를 맞는 대구자원봉사자대회는 나눔과 실천의 정신으로 자원봉사활동에 헌신한 봉사자를 적극 발굴해 격려하고 자원봉사 문화를 확산시키고자 이천삼 년 시작됐습니다. 행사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섯 글자, 자원봉사자라는 슬로건 아래 사백여 명의 자원봉사자들과 가족, 주요 내빈들을 모시고 활동영상 상영, 자원봉사헌장 낭독, 유공자 시상과 소감 발표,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으며 부대 행사로 대구 텍스타일 콤플렉스 이 층 로비에서 자원봉사 수상자들의 공적과 활동사진을 담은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시상식은 홍준표 대구시장이 제이십 회 대구자원봉사대상의 대상 한 명과 본상 두 명, 이천이십이 년 정부포상 스물두 명, 자원봉사 유공 아홉 명, 우수 프로그램 공모사업 등 총 서른다섯 명에게 표창장을 수여하고 한 분 한 분을 격려했으며 이만규 대구시의회 의장은 구군별 숨은 유공자 여덟 명에게 시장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주요 수상자로는 제이십 회 대구자원봉사대상, 공재숙 경북대학교병원 자원봉사단 단장, 본상, 이진숙 대구주부봉사단 단장과 윤태임 대한적십자봉사회 대구시협의회 부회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정부포상 중에서는 이송규 까치사랑봉사단 단장, 최금자 중구자율방범연합회 동덕여성 자율방범대 대장, 최영진 사랑의 밥차봉사단 단장, 황영호 해말근우순봉사단 회장이 대통령 표창을, 그간 전 임직원이 참여하는 기업자원봉사 문화조성에 앞장선 이랜드리테일 쇼핑점이 국무총리 표창을 전수받았습니다. 대구시는 시민들의 자발적 자원봉사 참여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우수 자원봉사자의 자긍심 고취를 위해 인센티브제 강화, 주요 행사 초대 등 다양한 예우를 확대해 자원봉사활동이 시민 생활의 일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장이 되고 난 뒤에 행사장에는 돌아다니는 그런 시장은 하지 않겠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느 방송사에서 저보고 행사장 안 돌아다닌다고 비난을 한 적이 있습니다. 행사장 돌아다니면서 선거운동용으로 돌아다닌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은 바람직한 시장상이 아니다. 나는 그것을 확신이 합니다. 그 시간에 시정을 계획하고 그리고 추진하고 검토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옳지, 행사장이나 돌아다니면서 인사하는 그런 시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자원봉사자 대회는 꼭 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이 대구시를 끌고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통계수로 보면 대구 자원봉사자들의 수는 전 대구 인구의 거의 삼분의 일에 가깝습니다. 어느 도시도 이런 자원봉사자 체계를 갖춘 도시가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그만큼 대구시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의 덕분으로 지난번에 코로나 팬데믹도 극복을 하였고, 또 앞으로 한국뿐만 아니라 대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미래 오십 년 사업을 추진하는데 여러분들이 앞장서는 주역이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한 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를 하는 것이 옳겠다는 생각으로 나온 겁니다. 대구는 지금 격동기에 와 있습니다. 과거 지난 삼십 년 동안 쇠락할 대로 쇠락한 대구가 이제 데드록까지 와 있습니다. 지알디피는 전국의 꼴찌고 시민소득도 전국의 꼴찌 수준이고 울산 시민소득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그런 도시로 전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를 과거의 대한민국 삼 대 도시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서 우리 시에서는 지금 의회하고 힘을 합쳐서 대구 미래 오십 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금년 말쯤 되면 어느 정도 계획이 끝나고 이제는 내년부터는 그 계획을 집행하는 그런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대구가 다시 일어서서 한반도의 삼 대 도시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기를 모두 새해에는 우리가 힘을 모아서 전진하도록 하십시다. 그동안 지난 일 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